안녕하십니까. 진의제국 황제 진 워렌 버핏입니다. 오늘의 공식 입장은 유신님에 관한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사건에서 보았듯이 유신님은 억울하게 S씨에게 몰매를 맞았습니다. 얼굴을 맞고 안경이 부서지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했는데 그 S씨가 누구인지 정말 궁금하네요. 감히 유신님을 그렇게 때릴 수가 있다니 말이나 되는 겁니까? 저는 유신님을 존경하고 정말로 많이 그분의 소신과 신념을 본받고 싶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그런 분을 S씨가 때렸다는 거에 매우 화가 나고 매우 분노하고 매우 분노합니다. 제가 만약에 그 옆에 있었다면 S씨는 그 자리에서 아마 직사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네요. 앞으로 유신님에게 함부로 대하거나 유신님의 인격을 무시하고 유신님의 육체에 위해를 가하는 개인이든 조직이든 그 어떤 것이든 무생물이든 생물이든 제가 가만두지 않겠습니다. 제가 저의 무기로 저의 검으로 다 잘라버리고 찔러버리고 쓸어버리겠습니다. 유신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옆에서 지켜드리겠습니다. 전 유신님의 편입니다. 그리고 유신님이 지금 많이 힘드실 겁니다. 생활비도 많이 부족하시겠죠. 아프리카에서 영정 먹은 이후. 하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고 참으시기 바랍니다. 언젠간 해뜰 날이 올 겁니다, 유신님. 저녁이 오면 아침이 오고 언젠간 해뜰 날이 올 겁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부자가 된다면 유신님을 가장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유신님 파이팅 하십시오. 사랑하는 유신님 파이팅! 파이팅! 이상 진의제국의 황제 진 워렌 버핏이 유신님에 대한 공식 입장이었습니다. 인방갤 여러분, 아프리카 BJ 여러분 사랑합니다.